안녕하세요, 요염한 곱등이입니다. 이번에 듀얼리스트 팩 배틀시티 편 이 발매가 됐는데, 이게 한국 일본판에 관심 없는 분들은 약간 생소하실 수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작년에 딱 이맘때 나온 상품이라, 예, 일본판 유저들은 어느 정도 그 한참 예전에 나왔으니까 알고 있는데 한국 유저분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주라게도 같은 거는 그 유명한 카드는 어디서나 대충 알고 계시던데, 이게 지금 일 년 만에 나온 상품이에요. 일본에서 나오고 나서. 그래서 <laughs> 일 년 만에 이게 나올 줄 몰랐는데 나오네요. 이게 또. 이게 그 한 팩에 다섯 장 들어있고 한 상자에 삼십 팩이 들어있는데, 레어도가 그 나오는 봉입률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팩 자체는 약간 좀 주인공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팩 이미지예요. 그래서 삼십 팩 있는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에 샀던, 가격도 저렴해요. 통이 많이 안 들어서. <laughs> 뭐야 이게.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로켓 전사, 이거 조노우치가 쓰던 거 조이라고. 투널드 또 슈레였는데 음, 노멀로 제록이 됩니다. 구체시한 폭탄도 언제 나온지도 모르겠다. 이거는 드래곤을 부르는 <laughs> 피리, 카이바가 쓰던 거죠. 그리고 어 푸른의 백룡 시작이 좋네요. 여기 이거 매트랑 똑같은 일러스트의 그 지구판 푸른의 백룡이라고 불리는 거죠. 보시면 이미지랑 같습니다. 예, 음, 시작이 좋네요. 음, 여기 뭐 묻었네. 에, 지구판 푸백부터 울트라 레어가 네 개인가 세 개인가 나온다고 들었는데 제가 지금 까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드래곤을 부르는 피리, 정말 쓸모없지만 잭스나이트, 이거 한국에서는 꽤 비쌌죠. 왜냐면 그 나오는 팩이 옛날 팩이라서. 어, 철의 기사 기어프리드, 이것도 조노, 조이가 쓰던 거. 블랙 매지션은 슈레로 나올 이유가 전혀 없는데 왜 레어랑 같이 나와? 뭐 이런 팩이 다 있어. 마법의 어릿광대는 새로운 카드입니다. 음, 어, 이게 뭐 블랙 매지션에도 쓰고 막 그러는데 거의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블랙 매지션은 이미 한국에는 프리미엄 팩 울레로 많죠. 사실상 지뢰 안 나오길 바랬는데 나와버렸네요. 레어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레어가 나올 수도 있네. 레어 반드시 레어가 나오는 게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한국에서는 저런 일러스트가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블랙매지션은. 어리석은 매장, 고성능 카드죠. 많은 되게 필카로 들어가는. 국제 시한폭탄 히스테릭 파티도 그 한국에서 스트럭처랑 그 대판 팩에서 슈레로 나와서 조금 비쌌었는데 노멀로 풀었습니다. 이제 사백 원이 되겠군요. 킹스나이트 유이가 쓰던 거고. 음, 어부베 어리건데 원래 그 마도사 리존인가? 마도하사 리존인가 그런데 이건 또 네 장밖에 안 들었어. 아, 예, 예, 어리석은 매장 빼놨구나. 죄송합니다. 나이가 먹어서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그다지 막 좋은 팩은 아닌데 주락에 넣어둘라고. 에너미 컨트롤러 카이바 카드. 전설의 여부 이거 왜 나오는데 이거 이거 배틀시티 편에서 그 전에 나온 것 같은데. 투널드 시간의 마술사 모르는 사람 없죠. 어, 툰목차 레어로 나오네요. 어, 뭐 툰목차도 약간 좀 대회판 아, 대회판 아니면 구하기 어려웠던 카드인데 이제 이로써 많은 분들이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툰목차. 공인매장에 예, 예전에 있었던 고정, 공인매장은 좀 있어요. 어리석은 매장. 음, 넌 왜 아직도 블루 아이즈니? 푸른 눈에 화이트 모시, 푸른 눈에 툰 드래곤 아니었나? 아무튼 잭스나이트 제왕이, 제왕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마주 길퍼 데몬 유이가 쓰던 거. 툰 블랙매지션 걸. 하지만 한국에는 시크가 있습니다. 울레랑. 울레가 이백사십 원이라서 그다지 의미는 없어요. 이게 되게 지뢰팩 같다. 만화경 화려한 무시 이거 해피에 쓰는 거고. 어리석은 매장. 아이씨 뭐 그냥 막 나오네. 시간의 마술사. 아, 용암마실라바 원래 슈퍼레어. 아, 이것도 골드 시리즈에서 나오는 거라서 그렇게 귀하진 않지. 옛날에는 귀했는데 요즘은 그 사이드에 넣고 씁니다. 툰목자 블랙매지션 걸. 이게 슈퍼레어야. 그래가지고 반가운 카드, 옛날에 진짜 옛날에 나와서 못 구하는 카드였으면 모르겠는데 최근에도 나오는 카드라. 아, 무덤으로의 동반 얘도 옛날에 비쌌는데 아무개 쓰다가 어, 이제는 또 사백 원이 될 것 같네요. 뭐, 쓸만한 카드니까. 곤충여왕 이거 하가가 쓰던 거 왜 넣어줬는지 모르겠어요. 유이랑 카이바가 겉에 있는데 왜 이런 카드를 넣어줬을까? 기계가 생겼어. 만화경 드래곤의 제왕. 정말 쓸모없는 카드. 주락에도, 아, 주락에도 좋죠. 가장 고성능인 카드가 이 팩에서 가장 비싼 게 주락에도입니다, 여러분. 가장 성능이 좋은 카드인데 이게 사 축, 사 레벨 주축으로 돌아가는 데 쓰고 그 데미지 스텝의 발동이 가능한 효과가 있거든요. 라이프 뭐 천 회복하는 건 덤이고 그 공격력이 천 올라가는 데미지 스텝을 쓸 수 있는 되게 귀찮은 효과. 저걸로 one turn 막는 경우도 허다하고 한번 뚫기도, 한번 쓰면 뚫기도 좀 난감해져서 battle phase에 나오니까요. 무도함으로의 동반. 툰 쌍둥이 자매 이것도 약간 구하기 어려웠는데 대회팩에서 막 나오고. 퀸즈나이트, 킹스나이트, 어, 속사프 드래곤. 이것도 그 밴디트 키스가 쓰던 완전 노다 카드. 어, 맞나? 별로 쓸 이유가 없었던 카드인 것 같아요. 성능이 별로 안 좋아서. 자, 다음 팩. 툰월드. 어씨, 잘 나오네, 툰월드 진짜. 부동반도 잘 나오고. 그냥 버려도 되네, 이제. 아무래도 길퍼데몬. 아, 사이코 슈퍼 슈퍼레어. 뭐 구하기 어려운 카드는 아닌데. 아니다, 구하기 좀, 좀 난감한가? 십 주년 팩에서 울레로 나왔는데, 이 일러스트는 아니었죠. 음, 슈퍼레어도 뭐, 나름 이쁜 것 같아요. 뭐 그래서 치지 뭐. 속사프 드래곤 또 나오고. 아직 그렇게 레어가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슈퍼레어가 세 개, 울레가 하나. 좋아요. 아, 가면 마사지 이거 헬레이카인가? 헬레이커? 음, 잘 모르겠는데 그건 중요한. 헬레이커도 안 나왔구나. 만화경 드래곤의 제왕. 음, 다크네크로피어. 이거는 그 바크라가 쓰던 거, 어둠의 바크라인가? 걔가 쓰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걔도 그 별로 그렇게 실용성 있는 카드는 아니고, 이게 팩, 사실 팩의 팔십 퍼센트는 정말 쓸모없는 카드로 채워 있다고 봐야, 팔십 퍼센트는 좀 높다. 한 육십 퍼센트? 일본에서도 주락에도 뽑으려고만 쓰는 카드였어요. 마세요시 킹스나이트, 붉은 흑룡, 쓰레기라고 자주 회자가 되죠. 이 일러스트도 옛 울, 슈레로 원래 있던, 울렌가 슈레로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복각이 쓸데없이 이런 거나 복각해주지 말고, 예, 좀 더 멋있는 거를 좀 복각해주길 바라는데, 일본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저희 그 우리나라에서 구하기는 되게 쉬운 카드도 여기 잔뜩 나오거든요. 예, 그다지 좋은 표현 아니에요. 일본에서도 좋은 표현 아니었지만 전설이라고. 투널드, 기어프리드, 그 레온과 뒤에 건 아, 둔목차, 음, 팩이 많네요, 되게. 삼십 팩이나. <coughs> 어리석은 매장 좋구요. 전설업이 필요 없고요. 툰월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기세계 필드, 아, 가면머스 헬레이저였네. 이게 그거 얘로 나오던 거, 얘로, 얘로 하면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무려 공격력이 삼천이백이라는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하지만 쓸 필요는 없습니다. 옛날에나 좀 셌던 카드, 지금은 저런 카드 쓸모가 없습니다. 일파데몬, 히스테리 파티, 전설, 와, 전설의 어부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 에너미 컨트롤러, 어, 레어겠죠? 아, 슈렌가? 아, 원래, 어, 복마의 화살. 이게 원래 새로 카드인데, 그다지 좋은 카드는 아닌데, 어, 자신 또는 상대 battle phase 개시 시에, 어, 서로 마법 함정 효과를 발동을 못하는, 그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트랩, 트랜스, 트랩스턴가 약간 좀 호환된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장단점이 있겠죠, 아무래도. 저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battle phase 개시 시에 발동해야 된다는 게 너무 아파. 그 턴에 쓸 수 있는 거는 좋은데 약간 트랜스턴 상위 호환으로 나오면 참 좋았을 텐데. 무동, 무동반 해피레디 세자매 이것도 넣었어? 잭스나이트, 로켓전사, 아포피세어. 아, 이거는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이, 이 카드를 봤던가? 어, 일반 몬, 이거 바쿠라가 썼던 것 같네요. 어, <laughs> 일반 몬스터 토큰을 소환한, 토큰도 아니네. 함정 몬스터네, 그냥. 요즘은 별로 의미 없는 카드죠, 요즘 저런 카드는. 엑시즈, 엑시즈는 할 수 있나, 몬스터니까. 일반 몬스터를 취급하면 될 것 같기도 한, 될 것 같, 되네요. 마법돌의 채굴, 프리드 세자매. 아, 마법돌의 채굴도 했었네. 하신의 대제, 이거는 아티팩트 했었던 거. 또 로켓 전사, 툰 블랙매지션 거야. 쓸모없는 거 되게 많다. 별로 레어밖에 안 보이네. 뒤에 몰려있나봐요. 킹스나이트, 만화경, 해피레이드 세자매 쓸모없어! 카오스의 의지, 오, 라의 신형 구체형. 이거 뭐 스피어 모드인데, 이게 상대방 몬스터 세 장 먹고 나오는데 그 다음 턴이 지나면은 내 저한테로 오고, 이거를 릴리즈를 하면은 잘 안 보이네. 다 모으겠네. 울레를 하나씩 다 나오는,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다음 턴 end phase에 원래 주인에게 돌아가요. 그리고 이 공격은 못, 공격을 못해요. 그 공격 효과 대상 안 되고, 이 카드를 릴리즈하면은 덱에서 어, 라이 신용이 조건을 무시하고 공수 사천이 돼서 특수하는 효과인데, 이게 사이드에 약간 넣는 카드인데 그 메인에 넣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러운 카드죠. 전개 덱이면은 굉장히 괜찮은데, 어, 뭐 까다로운 카드예요. 예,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카드인데 문제는 실전성이 그렇게 높지를 않아. 재미있는데 아무튼 그래요. 아니, 울레 하나 더 나오면 될 것 같아. 사울레인가 맞나 모르겠는데 슈레는 네 개밖에 안 나왔고, 그치, 시한폭탄, 퀸즈나이트, 로켓전사. 어, 이게, 아이, 죽음의 덱파괴 바이러스가 레어로 나와. 한국은 이미 울레랑 시크가 프리미엄 팩 원에서 잔뜩 나오는데 노멀도 많죠. 음, 주라게도나 더 나오지. 주라게도는 어디 갔어? 그리고 레어 종류가 되게 많네요. 듀얼리스트 팩 십오, 듀얼리스트 팩이 되게 적거든요, 들어있는 게. 어, 그런 식으로. 음, 너는 백룡, 백룡이 아니어서 슬픈 블루아이즈 툰 드래곤, 자신의 대제, 시간의 마술사, 버스블레이드. 아니, 버스블레이드도 레어야? 한국에 노멀로 잔뜩 있는데? 유이편 뜯으면 쓰레기같이 나와요, 진짜. 정말 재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을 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음, 뭐 버스터 블레이드 덱도 있으니까 뭐 못 써먹을 건 아닌데 굳이 그거를 짜고 싶진 않네요. 굳이 시한폭탄, 히스테리 파티, 주라게도 하나만 더 줘. 독사포 드래곤 주라게도 세 개 줘야 되는데요. 주라게도가 세 개가 있어야 나중에 묵혀뒀다가 쓰기 편하니까요. 이게 시, 레어가 중복이 불매 그 되는 게 참 있고 안 되는 게 있네요. 그 통마다 다를 것 같지만. 식 양자 발표, 히스테릭 파티, 길퍼데몬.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남아? 이거 세 장째야. 주라기도 나와보지. 말을 마법의 어릿광대, 마도사와 리존이라는 이름을 버렸어요.
마도화사인가 마도사화인가 어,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굉장히 비쌌어요. 일본판이라서 절판돼서 그런지. 만화경 블라이즈툰 드래곤 에너미 컨트롤러. 어, 슈레 같은데? 아, 울레네. 아, 다 모았네. 몇 끝이야 이제? 사울레요, 사울레. 와, 이것도 새로운 카드죠. 어, 뭐 그다지 좋은 카드는 아니에요. 썩 좋은 카드, 아니 뭐 쓰는 거 못, 쓰는 거 못 본 것 같아. 이거는, 이거 두 개는 쓰는 거 봤거든요. 저거는 한 번도 못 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거 통고 같은 게 많아서 신의 통고 쓰면 되죠. 드래곤을 부르는 피리, 곤충여왕, 만화의 화려한 분신, 킹스나이트. 어, 주라기도 하나 더 좋아요. 이런, 이런 거보다 주라기도 훨씬 나아요. 이런 거보다. 슈레 한 두 개인가? 아, 슈레가 몇, 여섯 개가 끝이었던가 아마 그럴 것 같은데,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끝이었다고 그러던데, 에, 전 직접 확인해 봐야 되는 성격이라서. 무동반. 에, 무동반 어느 순간 빼지도 않고 있었어. 나오긴 나왔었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트럴드, 킹스나이트. 아, 이거 슈레빌인데? 아, 가면화스 헬레이죠. 이게 슈레에 카오스 솔저가 있어요. 굳이 한, 한국에서도 울레를 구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에도 유이편 스트럭처 뜨면 나오죠. 잔뜩. 아, 하나 나온다, 하나. 드래곤을 부르는 피리, 카이어 많이 쓰시고, 블라이즈툰 드래곤, 만화경, 암흑 아주 길퍼 데몬, 슈레, 다크네크로피어, 쓸모없지만, 가면마수의 의식, 곤충여왕, 잭스나이트, 발음상 주의, 드래곤의 제왕, 아포피스의 화신. 예, 별 의미 없는 것들이 자꾸 튀어나오고 있... 아, 이게 끝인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좀 아쉽네요. 마지막에 한, 한두 개 더 나와줘야 되는데. 사실 이제 드래곤을 부르는 피, 혈기사 기아프리드. 아, 뭐야? 버전이 두 개네? 이? 버전이 두 개네요. 원래 이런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원래 이런가? 어, 주라기도 세 장. 좋아. 가통이 됐어. 슈레 좀 좋은 게 뭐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아무튼, 아니, 블랙매지션이 두 종류가 같이 나오네요. 근데 이거 두 개 다 한국에서 구하기 어렵지 않거든요. 아니, 오히려 쉽죠. 그, 저 카드박스 이거 다 박혀있는데 지금 안 써가지고. 초판 불매랑 뭐 극장판 불매가 훨씬 이뻐서.
얼, 피부가 칙칙하잖아요, 둘 다. 그 막 시체 같아, 막. 얘는 그, 검, 검은검은해가지고 왜 검은검은할지. 만화에서 무슨 판도라인가 유시, 모시기가 썼던 걸로 아는데. 에버프리드, 아, 죽음의 바이러스. 슈레가 지금 다섯 개입니다. 울레 네 개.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주락에도 나왔고 만족스러운 팩이네. 아, 그냥 레어도가 그냥 나오는 게 많아서 이런 듀얼리스트 팩이 없었거든요. 울레가 기껏해야 두 개, 여태까지 두 개였어요. 예, 이런 거는 뜯을 맛이 나서 재밌네요. 카드팩이 좋다는 건 아니고. 어, 버스플레이더. 그래, 그럼 그렇지. 제가 이거 백룡을 너무 갖고 싶어서 이게 너무 한 장이라도 갖고 싶었어. 매트랑 깔맞춤 하려고. 히스테릭 파티 마지막 팩이에요. 에너미 컨트롤러, 로켓 전사. 아, <laughs> 카우스야. 나올 줄 알았어, 나올 줄 알았어. 네, 슈퍼 레어. 아, 이거, 이건 슈레 라인이고 울레 라인이고 별로 기대할 게 못 돼서 그냥 그 약간 좀 모은다는 느낌으로, 예, 하면 됩니다. 이거는 팩이 좋은 거를 뽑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그 약간 그 수집해야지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 그런 팩입니다. 아니, 그 뭐 쓸만한 거는 그 푸른의 백룡 이거 멋있으니까 뭐 그렇죠. 어리석은 매장도 효, 효율성이 높은 카드니까요. 많이 들어간 카드고. 블랙 매지션 이건 별로 뭐 필요 없잖아. 필요 없잖아. 이것도 필요 없고. 사이코 쇼커는 뭐 쓸모 뭐 인페노에서 잠깐 썼으니까. 이거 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주락의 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여러분, 이 팩은 주락의 도를 위해 있는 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주락의 도가 중요한 팩입니다. 이게 그 일본에서는 한 통에 주락의 도가 두 개, 많으면 두 개, 보통 하나 정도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아, 되게 약간 좀 그 극장판도 개봉을 했고 지금 약간 좀 추억, 이게 이거 자체가 좀 일본에서 작년 딱 이맘때에 나와서 추억팔이를 하기 위해 나왔냐, 주락의 도를 쓰기 위해 나왔냐, 막 이런 의견이 분분했는데, 아, 블랙 매지션 거 슈레가 안 나왔네. 아, 아 이런. 블랙 매지션 걸 슈레가, 아, 그 전신 일러스트 슈퍼 레어가, 아, 있었어요. 그거 하나 안 나왔네. 아니, 그거 어떻게 그거 딱 하나 안 나오냐.
어쩔 수 없죠. 중복이 안 된 것만으로도. 카오스 솔저 이런 거 나오지 말란 말이야. 슈퍼 레어로. 사실 이거는 이것까지도 다 한국에서 구하기가 어렵지 않은 거 다 솔직히 이거 울레도 지금 다 나왔어요. 울레가 네 종인데, 에... 울레가 네 종인데 울레가 네 종이 다 나와버렸네. 일본이랑 일본이 한 통에 울레가 두 개인가 하나였나 이렇게 짜게밖에 안 나왔는데요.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뭐 약간 좀 뜯기에는 좀 애매한 팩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재미로 그냥 한 이천 원씩 뭐 다섯 개씩 이렇게 사는 거는 괜찮아 보이는데, 음, 글쎄요. 통으로 까면 어떤 느낌이 들런지. 주락에도 뭐 뽑으려고 하면 뭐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